안녕하세요, 노태풍 프로입니다. 우리는 골프의 실력이 정체되어 있거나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으면 절대로 안 돼요. 아주 조금씩이라도 비거리는 향상이 돼야 되고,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는 이 편차는 줄어들고 점점 일관되고 일정한 컨택이 만들어져야 돼요. 그럼 이렇게 실력이 향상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골프 스윙 안에 이런 진자 운동의 원리가 꼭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럼 왜 이런 진자 운동이 스윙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냐면, 우리가 백스윙을 이렇게 만드는 시간은 2초에서 3초가 걸리고, 백스윙에서 다운스윙까지 도달하는 시간은 0.2초에서 0.3초가 걸려요. 그럼 이렇게 눈 깜짝할 사이에 골프 스윙이 이루어지는 건데, 그 눈 깜짝할 사이에 많은 것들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많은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꼭 리듬감이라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골프 스윙 안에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움직이는 진자 운동을 만들어 줌으로써 자연스럽게 리듬감이 생기고 템포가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비거리도 향상이 돼요. 몸 중심축 기준으로 팔이 이렇게 진자 운동이 만들어지죠. 그럼 골프 스윙의 가장 기본이 되는 팔에서 만들어지는 진자 운동에 손 중심에서 만들어지는 진자 운동이 중첩이 되게 돼요. 그러면 처음에는 이 팔에서 만들어지는 진자 운동의 스피드만 만들어지다가 밑에서 손이 만들어지는 진자 운동이 겹쳐지기 때문에 이 헤드 끝의 스피드는 훨씬 더 빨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진자 운동을 잘 만들어 놨을 때 여기에다가 브레이크가 걸리면 헤드가 튕겨나가는 관성의 힘도 추가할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작은 힘으로도 큰 힘을 만들 수 있는 이 지렛대의 움직임도 추가를 할 수가 있고, 또 이런 지면 반력의 힘도 넣을 수 있고 몸통 회전도 넣을 수 있고, 이렇게 기본적인 움직임을 잘 만들어 놔야지 거기다가 차곡차곡 쌓아 올라가서 72층이라는 멋있는 건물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골프 스윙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이 진자 운동이 어디에서 어떻게 만들어지고 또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첫 번째로 이 팔에서 만들어지는 진자 운동인데, 백스윙을 올라갔으면 여기에서는 중력의 힘으로 그냥 밑으로 떨어지게끔 만들어 줘야 되는데, 만약에 팔이 이렇게 안쪽에 있다면 여기에서 그냥 떨어뜨리게 되면 너무 안에서 바깥으로 갈 거고, 또 반대로 이렇게 너무 바깥쪽에 있다고 하면 저렇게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문제점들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백스윙을 올라갈 때 이 왼팔이 보내려고 하는 타켓 방향이랑 이렇게 평행이 되면서 올라가야 되고, 반대로 나갈 때는 이 오른팔이 보내려고 하는 타켓 방향이랑 평행이 돼서 올라가게끔 만들어야 돼요. 팔이 내가 보내려고 하는 타켓 방향이랑 평행돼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지만 내 몸이 이렇게 회전이 되면서 이쪽으로 백스윙이 만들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중력의 힘으로 그냥 떨어지면서 내려와서 치고, 오른팔은 그냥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지만 여기에서 몸이 회전해 주면서 이렇게 이 안쪽으로 피니시 자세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왼팔은 내가 타켓 방향이랑 평행하게 올라갔다가 떨어져야 된다. 올라갔다가 떨어져야 된다. 그리고 오른팔은 탁 떨어지고 타켓 방향이랑 평행하게 위로 올라가야 된다. 그래서 이런 진자 운동이 팔에서 만들어져야 된다. 이렇게 하셔야지 첫 번째 진자 운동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손목에서 만들어지는 진자 운동인데, 백스윙에 올라갔다가 그 모양 그대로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보내려고 하는 타켓 방향이랑 이 골프채가 이렇게 평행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손목에 릴리즈가 만들어지고 로테이션이 만들어지면서 공을 치고 바깥쪽으로 나갔을 때도 이 골프채가 내가 보내려고 하는 타켓 방향이랑 평행이 꼭 되어 있어야 돼요. 여기에서 잘못된 릴리즈와 로테이션을 만들면 갑자기 내 골프채가 이렇게 안으로 많이 들어가 있다든가 보내려고 하는 타겟 방향보다 너무 이렇게 바깥쪽으로 가 있다던가 하면 두 번째 진자 운동이 잘 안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도 이렇게 오른쪽 평행, 왼쪽 평행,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는 내가 보내려고 하는 방향이랑 평행하고, 그 다음에 릴리즈랑 로테이션을 통해서 이쪽에서도 이렇게 만들어지면 팔 하나로 스윙했을 때 이렇게 골프채가 똑바로 서 있고, 그 다음에 이 엄지가 따봉을 가리키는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그런데 내가 손목을 잘못 사용하게 되면 이 골프채는 뒤로 많이 빠져 있고 내 왼팔도 이렇게 뒤로 많이 빠지게 되고, 또 이렇게 릴리스가 안 만들어진다거나 손목에 경직이 많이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떨어지다가 올바른 릴리스와 올바른 로테이션을 하면 이렇게 골프채가 만들어질 거예요. 진자 운동이 같은 쪽으로 같은 방향으로 움직여야 돼요. 팔은 앞으로 갔는데 손은 또 똑바로 가려고 하고, 팔은 똑바로 갔는데 손목은 이렇게 안쪽으로 가려고 하고, 따로따로 움직이게 되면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이 팔과 손목이 전부 같은 쪽으로 움직이게 해야 돼요. 그런데 여기에서 몸으로도 이 진자 운동의 움직임을 만들 수가 있어요. 제가 이 골프채를 명치에다가 이렇게 대고 손은 아무것도 안 하고 이 몸으로만 진자 운동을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처음에는 이 골프채가 똑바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나의 체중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약간 이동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몸이 회전이 되면서 오른쪽 어깨가 위로 올라가지고 왼쪽 어깨가 떨어져줘요. 이 올라가 있는 골프채가 밑으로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몸이 살짝 앉아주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회전되면서 원상태로 돌아와지죠. 그리고 반대로 다시 몸이 계속 회전을 하면서 왼쪽 어깨는 올라가지고 오른쪽 어깨는 이렇게 떨어졌을 때 이런 진자 운동이 이렇게 만들어지거든요. 하나, 둘, 하나, 둘, 똑딱, 똑딱, 똑. 그리고 백스윙을 우리가 이렇게 잘 만들었어도 여기에서 갑자기 배치기가 나오면서 다운스윙이 만들어지면 골프채가 인에서 아웃으로 가게 되는 거고, 그냥 회전만 해버리면 이 골프채는 아웃에서 인으로 오는 거기 때문에 팔을 아무리 잘 만들려고 해도 몸이 이상하게 움직여 버리면 올바른 진자 운동이 잘 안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이동했다가 착 돌아서 왼쪽은 떨어지고 오른쪽은 올라가고, 이 옆구리는 살짝 늘어날 수 있게끔 백스윙이 돼야 되고, 여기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왔다가 그 다음에 회전하면서 다시 왼쪽은 올라가고 오른쪽은 이렇게 떨어지게끔 만들어야지 몸도 진자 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수월하게 진자 운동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팔이 진자 운동하고 손목이 진자 운동을 할 때 같은 방향으로 진자 운동을 할 수 있게끔 몸도 도와줘야 돼요. 그리고 골반에서도 이 진자 운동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 골프채를 골반의 움직임은 안 할게요. 마지막으로 이 골프채를 어디에서 진자 운동을 만들어 줄 수 있냐면, 이렇게 머리를 움직여서 진자 운동을 만들 수가 있어요. 제가 웃기려고 <laughs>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정말로 이 부분은 중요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진자 운동을 몸도 만들고 팔도 만들고 손목도 만들려고 해도 이 머리가 잘못 움직이게 되면 진자 운동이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왜냐면 이런 진자 운동은 중심축이 꼭 있어야지 이렇게 잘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의 몸 중심이 머리잖아요. 그런데 이 머리가 스윙할 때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이렇게 막 움직이게 되면 골프 스윙의 가장 기본이 되는 진자 움직임이 절대 만들어질 수가 없어요. 또 스윙을 할 때 머리의 움직임이 너무 이렇게 고정되어 있으려고 해도 좋지 않거든요. 이 골프채를 진자 운동 시켜주는 만큼 이렇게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 왼쪽 이렇게 움직일 필요가 꼭 있어요. 이 머리가 살짝 이렇게 돌면서 백스윙을 만들고, 피니시 할 때는 이 머리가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게끔 만들어야 돼요. 그렇지 않고 머리가 이렇게 들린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뒤로 빠진다거나 하면 진자 운동을 정확하게 만들지 못할 거예요. 팔에서 만들어지는 진자에 손목에서 만들어지는 진자가 추가되고 몸도 같이 움직여야 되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머리의 움직임까지 잘 만들면 우리의 골프가 아주 좋아질 거예요. 감사합니다.